야, 너 혹시 가드 오브 오너 들어봤냐? 리그 우승한 팀 나오면 상대팀 선수들이 경기 시작 전에 두 줄로 딱 서서 박수 짝짝짝 쳐주는 그거. 완전 평림 나이스 느낌으로 크크. 약간 입장할 때 길거리 축제 열어주는 거랄까. 근데 이거 룰도 아니고 안 해도 벌금도 없음. 완전 자유. 그래서 가끔은 안 해줘서 욕먹고 어설프게 해줘서 또 욕먹고. 근데 문제는 이번 시즌 리버풀이 우승을 해버렸잖아. 이천이십삼 이십오 프리미어리그 조기 우승 확정, 챔피언스리그 진출권까지 확보. 지금 그냥 하던 대로만 해도 트로피 들고 유럽 무대 입장 가능이야. 그래서 나온 얘기는 이제 박수 받아야지. 아니야, 쟤네한텐 안 쳐줘도 돼. 팬들끼리 댓글창 난리임 크크. 상대팀들 박수 쳐주긴 할까? 아니면 모른 척하고 그냥 경기 들어갈까? 너가 감독이라면 어떡할래? 가드 오브 오너 해줄 거야 말 거야? 댓글로 알려줘. 구독과 좋아요는 가드 오브 오너처럼 필수는 아닌데 해줄.